본 영상은 학교를 제대로 다니지 않았던 고졸의 이야기이기에 믿고 걸으셔도 괜찮습니다. 오늘은 은근히 우리를 갉아먹는 사람에 대한 유형입니다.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우리를 갉아먹는 사람들에게서 멀어지는 방법을 확실히 알아가실 겁니다. 우리를 갉아먹는 사람의 유형 첫 번째입니다. 내 니 그럴 줄 알았다. 내가 막 그럴 줄 알았다. 닥터 스트레인지형입니다. 한 번은 지하철역을 지나가다 노숙자들끼리 싸움을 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네가 잘못했던 거 아이가? 무슨 소린데? 저번에 네가 잘못한 거 아이가?
라는 목소리가 그곳을 벗어난 뒤에도 자기 전까지 귀에 맴돌았습니다. 사람은 자기 자신에 대한 과신을 포함하고 있는 지극히 정상적인 동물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가진 고민을 주변 사람에게 정말 정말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럴 때마다 꼭 조언을 넘어서 주장을 하는 사람이 우리 곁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간만 가라고 했잖아. 처음부터 그럴 줄 알았다 나는. 어쩐지 느낌이 쎄하더라고. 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삽니다. 어떠한 일을 새로 시작하는 사람의 성공과 도전을 응원하기보다 오히려 실패와 넘어짐을 은근히 바라는 유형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조언을 구할 때도 어떠한 일을 도전하고 있는 사람에게 이야기를 건네는 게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헐크형입니다. 가끔 친구들끼리 카페에 가서 이야기를 할 때면 한 가지의 주제가 피어오를 때가 있습니다.
야, 내가 요번 여름 휴가 때 울산에 어디를 갔는, 아, 거기 나도 가봤지. 물도 깊고 사람도 없어서 진짜 좋더라. 요번 여름 휴가 때 그래, 거기 맞다. 거기 게스트하우스에서
라는 식으로 모든 이야기를 자기식으로 파괴해버립니다. 또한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기보다 자신이 경험한 것과 느낀 것을 이야기하기 위해 필요할 때만 우리를 찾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질문과 배려보다 뭐든지 주장으로 대화의 흐름을 박살내기에 적절한 거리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다 너를 위해서, 이거 다 니를 위해서 이야기하는 거다. 캡틴 아메리카형입니다. 군대를 전역한 20대 남성 대부분은 하루쯤은 다시 군대에 가보고 싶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마지막 순간이 굉장히 좋았기 때문입니다. 코피 터졌던 이등병 생활은 금세 잊어버렸습니다. 하지만 병장의 편안함은 오랫동안 기억되기에 남자들은 평생 군대 이야기를 하며 살아갑니다. 신기하게도 우리는 마지막에 전해진 감정을 생각보다 크게 느낍니다. 본론으로 돌아와 용기를 내어 어떠한 고민에 대한 이야기를 했을 때입니다. 앞에 말했던 걱정과 핀잔은 마지막 다 너를 위해서 그런 거야 라는 식으로 포장되었을 때가 가장 위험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러한 말 패턴에 자신의 생각을 수정할 때가 많습니다. 공격과 질타가 아닌 듣는 사람을 위한다는 회유가 더욱더 무서운 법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좋은 사람, 그저 그런 사람, 나빴던 사람 등은 지나고 나서야 사람에 대한 기준이 피어오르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자유롭게 살아가는 우리는 후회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오늘의 요약입니다.
회유와 조언을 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의 도전을 사람들에게 맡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